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물 위를 걸으셨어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말해주세요. 물 위를 걸으셨어요. 네, 잘했어요. 한 번 더 해주세요. 물 위를 걸으셨어요. 맞아요. 물 위를 걸으셨어요. 예쁜 귀 척척 하면 전도사님이랑 엄마랑 아빠랑 함께 말씀 읽어줄게요. 예쁜 귀 척척 해주세요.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마태복음 14장 33절 말씀. 아멘. 자, 다 함께 나와라 얍 해주세요. 준비, 나와라 얍. 시작. 나와라 얍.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많이 피곤할 테니 어서 배를 타고 먼저 저 건너편에 가 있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없이 예수님의 제자들끼리 배를 타고 저 건너편으로 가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곳에 남아 산 위에서 기도하고 계세요. 그리고 날이 저물어 잠시 이곳에 머무르셨지요. 이것 좀 보세요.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배는 점점 점점 더 깊은 곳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바람도 없었고, 그리고 처음에는 편안하게 가고 있는 것 같았었던 배가 갑자기 비바람이 치면서 막 흔들리고, 그리고 거친 파도 때문에 제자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했어요. 이렇게요. 잘 가고 있던 배가 갑자기 비바람이 치면서 거친 바람이 불다 보니까 파도도 거칠게 쳐서 배는 곧 물속으로 빠져 들어갈 것 같아요. 쉬, 철썩, 쉬, 철썩. 제자들은 모두 다 아우 이거 어떡해, 예수님도 안 계시는데 우리 모두 빠져 죽는 거 아니야? 아우 무서워, 아우 무서워 하고 모두 겁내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지금은요, 점점 점점 어두워 밤이 깊어졌거든요. 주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오직 들리는 거 쉬 철썩 가는 거친 바람 소리랑 철썩거리는 무서운 파도 소리밖에 안 들려요. 제자들은 모두 다 무서워서 어떡해, 예수님도 안 계시는데 우리 모두 죽을 것 같아, 어떡해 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 깜깜한 저 멀리서 뭔가 어둡게 생긴 무엇인가가 제자들이 있는 배 쪽으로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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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 모습을 보고 모두 놀래가지고 꺄! 유령이다! 아우 무서워, 어떡해! 유령이야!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다, 안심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요. 다시 한번 전도사님 따라해 볼래요? 나다, 안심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맞아요. 유령이다! 아우 무서워! 어떻게 죽을 거야 우리는. 무서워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면서 나다, 안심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제자들은 모두 다 아, 예수님이시구나. 예수님, 예수님 보니까 정말 안심이 돼요. 예수님, 예수님 보니까 이제 정말 무섭지 않아요. 두렵지 않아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는 베드로가 얘기해요. 예수님, 저도 물 위를 걷고 싶어요. 라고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게요? 맞아요. 그래, 내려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는요, 조심조심 배에서 내려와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걸어갔어요. 정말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고 있지 뭐예요. 그런데 그 순간 거친 바람이 베드로 옆으로 쉬 불지 뭐예요? 그때 베드로가 그 바람이 부는 걸 훅 느끼고 나서는 바람을 보고는 아 무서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때 예수님을 보지 않고 쉬 부는 비바람을 보면서 아우 무서워 라고 얘기하는 그 순간 베드로가 물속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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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저 물 아래로 쑥쑥쑥쑥 빠져들어가요. 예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저 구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베드로의 손을 잡고 베드로를 위로 건져주시면서 말씀하세요. 베드로야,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어? 라고요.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주세요. 베드로야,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니? 맞아요. 베드로에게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나를 바라봐라. 나를 믿어라. 라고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배 위에 올려주시고 예수님도 배 위로 올라오셨어요. 바로 그 순간 거칠게 불었던 바람도 무섭게 철썩거렸던 파도도 잠잠해졌어요. 예수님이 배 위에 오르자마자 거칠게 불었던 바람도 무섭게 철썩거렸던 파도도 잔잔해졌어요. 이 모습을 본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군요. 이런 일을 그동안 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서 능력이 있으셔서 물 위도 걸으실 수 있고, 그리고 이 거친 바람과 철썩거리는 무서운 파도도 그저 잠잠하게 하시네요. 예수님 정말 최고세요. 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경배드렸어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세요. 어떤 능력이냐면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능력도 있으세요. 이러하신 능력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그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세요. 왜 바람을 보았니? 나를 봐라. 나를 믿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해 일한다. 내가 너를 구원해 줄게. 라고 말씀하세요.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느냐? 라고 말씀하셨어요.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하세요. 그러면 능력 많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대요.
전도사님 한 번만 더 따라해 주세요. 능력 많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 나도 그 예수님을 믿을래요. 맞아요. 한 번만 더 따라해 주세요. 능력 많으신 우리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맞았어요. 능력 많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만 우리 믿어요. 다른 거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봐요. 그리고 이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해요. 능력 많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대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 점점 점점 자라가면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항상 즐거운 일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을 거고 무서운 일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럴 때 꼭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따라해 주세요. 예수님만 바라볼래요. 다른 곳을 보지 않을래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믿을래요. 아멘. 맞아요. 때로는 무서울 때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힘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다른 곳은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세요. 그리고 예수님만 믿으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드리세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대요. 어머니, 아버님, 마음처럼 되지 않으실 때 말씀 속에서처럼 거친 비바람이 쳐 견디기 힘드실 때 있으시죠. 때론 지금이 그런 시기일지도 모르겠네요.
꼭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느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네요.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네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 주세요. 그 예수님이 하실 일만 믿어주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 도와주세요라고 말씀드리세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모두 함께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능력 많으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믿게 해 주세요. 나를 위해 구원을 이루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잘 듣고 예배를 잘 드렸어요. 잘했어요. 박수 쳐줘야지. 그리고 전도사님과 엄마랑 아빠도 선생님들도 최고 해주셔야지. 최고! 잘했어요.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을 위해 축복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받고 있음을 느낄 줄 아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눈으로 보시면서 함께 입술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아이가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지금 아이의 마음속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사 아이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멀리 뻗치며 또 완전한지를 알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독생자를 보내사 우리를 위해 죽게 하기까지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아이에게 정말로 나타내사 아이로 하여금 그것을 받아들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사랑하시듯이 저도 이 아이를 그렇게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아이가 확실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사랑을 모범적으로 아이에게 보여줄 수 있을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가 아이를 사랑하게 하옵시고 아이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게 하옵소서. 매일매일 사랑받고 있다는 자신감 속에 자라나게 하옵시고 다른 사람에게도 어렵지 않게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능력을 아이 속에 부어 주시옵소서. 아이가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충분히 이해하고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었을 때 아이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흘러넘치는 사랑의 그릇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둘째 주 주일 예배를 드리셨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가정에 평안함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거친 비바람으로 힘든 시기를 만나실 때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떨지만 마시고 능력 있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안심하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의심하지 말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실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지내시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 찬양을 위해 이번 주 월요일 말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영아부 아빠들만의 카톡 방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말씀 찬양을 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함께 말씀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찾아보시고 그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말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버님 함께 해주세요.
유치부 부모님들께 이번 주부터 축복 기도문을 공유합니다. 우리 자녀의 성품을 위한 축복 기도문인데요. 동글동글한 곳에 자녀의 이름을 넣고 매일 기도해 주세요. 매일매일 다른 말씀 기도를 올릴게요. 한 달 동안 계속 다른 말씀이 올라갈 텐데요. 이게 한 달 동안 되어지고 계속 반복해서 될 것 같아요. 자녀들의 성품을 위해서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도 아빠도 기도의 몫이 있으십니다. 그 기도 모두 매일매일 해주세요. 10월부터 주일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고 난 후에 반별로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데 어떻게 반별로 모이냐고요? 줌이라는 것을 이용하여 반별로 모임을 하려고 합니다. 9월 동안은 선생님들과 제가 연습하고요. 그리고 10월부터는 부모님들과 우리 자녀들이 함께 줌으로 만날 수 있도록 연습해보는 시간 후에 10월부터 모여봤으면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도 서로의 얼굴을 못 보고 친구들 얼굴도 함께 못 보고 있는데요. 이 줌으로 하는 반별 모임에서 함께 만나고 서로 안부 묻고 서로 잘 지내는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며 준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이 한 주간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혜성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가정과 가족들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